우리 이제 내용 두 개 남았어요. 됐죠? 두 개 남았으니까 그 두 개 갖고 우리 센에서 안 푼 문제들 그거 다 볼 거야. 그치? 자, 그러면 해보자. 뭐냐면, 야, 얘는 제목 달기가 좀 뭐한데? 그냥 할게요. 자, 우리 전 시간에 했던 거는 다 뭐냐면, 어? 평행이동 빼고 뭐 점대칭 이동, 선대칭 이동 요런 애들은, 자, 점대칭 이동, 그냥 좌표평면상의 어떤 임의의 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걸 봤는데, 이제는 이쁜 점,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거 그거 한번 확인해 볼 거고요. 직선도 이쁜 거 x축, y축, y는 x, y는 마이너스 x 이런 애들에 대해서 점제, 점대칭 이동, 아니 선대칭 이동한 거. 자, 걔네들 공식을 한번 볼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얘는 우리가 외워야 돼요. x축, y축, y축, y는 x, y는 마이너스 x, 에, 원점. 자, 표 갖고 봅시다. 외워야 돼요. 알죠? 얘네들에 대한 거는 왜 공식이 이렇게 나왔냐 그거는 우리 전 시간에 했던 거 삼 번부터 육 번까지 걔네들에 의해서 계산을 해봤더니 얘네들이더라. 그러니까 우린 외우셔야 돼요. 그죠? 자, 먼저 x축 대칭을 한번 봐야죠. y축 대칭을 볼 거고, y는 x 대칭, y는 마이너스 x 대칭, 점대칭, 아니 y 점대칭이 아니라 원점 대칭, 얘네들을 한번 볼 거야. 그죠? <coughs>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동시키는 걸 보자. 점을 이동시키는 거 한번 해볼 거고, 도형 얘를 이동시키는 거 한번 볼 거예요. 자, 그래서 얘는 외우셔야 돼요. 알죠? 외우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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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점을 x축 대칭하시면 어떻게 되니? 우리 아이디어는 이거죠. 자, 어떤 점이 이렇게 있대. 여기 있으면은 x축 대칭시키면 여기로 온다. 그죠? x좌표는 이거 a, b면 x좌표는 그대로인데 y좌표 부호가 반대로 되잖아. 그지? 그래서 우리 어떻게? 얘는 x, 마이너스 y 여기로 갈 거예요. 그죠? 자, 마찬가지로 y축 대칭도 어떻게? 요거 여기로 보내버리면 y좌표는 그대로인데 x좌표 부호가 반대로 돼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x, y 될 거고, 자, y는 x 얘는 어떻게 되지? x좌표, y좌표 둘이 자리 바꾸시면 돼요. 그죠? y는 마이너스 x 대칭. 그러면 자리도 바꾸고 부호도 바꾸시고. 그죠? 자, 원점 대칭은 어떻게 되죠? 얘네 x랑 y 둘이 부호만 반대로 좀 진행해 주시면 되겠다. 외우세요. 그죠? 자, 그럼 도형을 대칭 이동하는 것도 우리 요 점 이동시키는 거랑 똑같아요. 그죠? x는 그대로 내비두고 y좌표 부호만 반대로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다.
그죠? 자, y축 대칭. 그러면 x 대신에 마이너스 x 넣고 y는 그대로 넣고요. y는 x 대칭, x 대신에 y 넣고 y 대신에 x 넣고. 그래서 x 대신에 마이너스 y 그리고 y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집어넣으세요. 자, 원점 대칭 x 대신에 마이너스 x, y 대신에 마이너스 y 얘네를 집어넣어서 우리 공식에다 팍팍팍 쓰시는 겁니다요. 됐죠? 요거에 대한 증명은 우리 전 시간에 했던 그놈 갖고 진행하시는 거고요. 그죠? 자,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문제, 기출문제에서 사용되시는 거는 얘네들 갖고 하는 것들이 더 출제가 잘 돼요. 그죠? 우리 전 시간에 했던 거 점대칭, 선대칭 걔네들 문제 출제도 되긴 하지만 얘네들은 기본적인 문제로 많이 막 사용돼요. 그죠? 그러니까 외워줍시다. 됐니? 자, 그러면 공식에다 이제 열심히 집어넣을 거니까 우리 문제 어떤 거 있는지 한번 봅시다. 이야, 어딨냐? 육 번부터 우리 가면 돼요. 육 번부터. 육 번, 육 번. 문제는 간단할 겁니다요. 그죠? 보자. 육 번. 점 삼 이라는 분이 계신데 얘를 x축 대칭한 거를 p라고 하겠대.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을 p라고 하겠대요. 그럼 얘 x축 대칭하면 뭐죠? x좌표는 그대로인데 y좌표 부호 반대로 쓰시고, 그죠? y는 x 대칭했대요. y는 x 대칭했대. 그럼 그때 그 점을 q라고 할 건데 x좌표, y좌표 둘이 순서 바꾸셔야 되겠다. 그죠? 그치? 자, 그래서 우리 선분 피큐 길이 요거 피큐 길이 요거 길이 계산하세요. 그럼 누구냐? 일 플러스 이십오네. 그래서 루트 이십육 해서 우리 요거 계산했다. 그죠? 아이, 간단해. 그지? 간단해요. 그죠? 칠 번 봅시다. 칠 번. 칠 번. 볼까요? 다음 중, 다음 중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얘를 y축 대칭했대요. 일단 얘를 y축 대칭 이동한 거 어떻게 되니? y축 대칭했다는 얘기는 x 대신에 누구 넣어? 마이너스 x를 집어넣으시면 되겠네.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y는 마이너스 x 대신에 마이너스 x 집어넣은 거야. 그래서 y는 x 플러스 일이라는 직선이 되시는데, 자, 얘가 뭐래요? 이 직선과 우리가 원하는 건 수직이래. 얘랑 수직이야. 그럼 내가 원하는 걸 파란색으로 써볼까? 그죠? 우리가 원하시는 직선의 기울기는 수직이니까 마이너스 일이고, 이건 뭐냐? 원점에서 거리, 거리, 원점에서 거리 루트 이인 직선의 방정식 계산하래요. 그죠?
자, 그럼 어떻게 할까? 우리 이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거는 아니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b라고 합시다. 그죠? 그러면 x 플러스 y 마이너스 b는 영에서부터 원점까지 요 거리가 루트 이 된다는 얘기네. 그죠? 그럼 하자. 누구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루트 이분의 빵빵 집어넣으면 절대값 b 되시는데 얘가 루트 이 되시겠댄다. 따라서 우리 b 값은 뿔마 이 이렇게 나오시네. 뿔마 이. 그죠? 자, 그래서 우리의 직선은 야, 두 가지다. 얘 표준형이냐 일반형이냐? 일반형으로 주어졌네. 그럼 여기다 넣자. X 플러스 y 플러스 이는 영 또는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이는 영 해서 우리가 원하는 직선은 얘네들이네요. 그죠? 자, 그래서 보기에서 있는 거 골라주시면 되겠네. 그죠? 자, 그냥 공식 넣는 거야. 그죠? 팔 번 해볼게요. 그죠? 자, 중심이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k인 원을 x축 대칭 이동했더니, 그러니까 우리 요런 거네. 어떤 중심이, 중심이 마이너스 이 콤마 삼 여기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다 얘 중심을, 중심 여기 있는데 얘를 x축 대칭했대요. 얘를 x축 대칭하시면 그럼 어떻게 되니? x좌표 그대로고 y좌표 반대로니까 중심이 요로가 있다는 거야. 그죠? 중심이 요로가 있다는 거야. 대칭 이동했더니 마이너스 삼 콤마 마이너스 삼을 지났대. 그럼 우리 중심은 여기고요. 반지름은 k라고 그랬으니까 그럼 우리 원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죠? 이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삼의 제곱은 k제곱 이렇게 되겠다. x축 대칭 이동한 게. 근데 여기 위에 누가 있대니? 얘가 마이너스 삼 콤마 마이너스 삼을 지나요. 그죠? 자, 그럼 이때 우리 k값 계산하자. 지난대. 그럼 갖다 집어넣자. 어떻게 되니? 여기 일이냐? 여기 넣으면 영이네? k제곱이네? 어, 따라서 우리 k값은 뿔마 일이 나오는데 음수인 거 가져올 수는 없네. 그죠? 우리 k는 반지름이랬잖아. 이거 영보다 크대. 그죠? 그러니까 우리 k는 양수 일 하나만 갖고 오셔야 되겠다. 그냥 음. 이렇게 하고 <clears throat> 구 번. 구 번. 자, 이놈을 원점 대칭을 했대요. 얘를 원점 대칭 했더니 그 직선이 어딘가 뭐 이렇게 가거든? 요 놈이 되는데 얘가 요 원에 접했대요. 하지만 대략적인 그림 그려보는 거야. 요거 반지름은 이예요. 그때 모든 상수 A 값의 합을 계산하래요. 자, 그러면 얘를 원점 대칭했댄다. 그럼 원점 대칭하신 직선 우리 요놈 이거 어떻게 하지? 공식대로 집어넣어야죠. 그죠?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집어넣고요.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집어넣는 거네. 이거야. 그러면 양변 마이너스 곱해보니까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 빼기 a는 영이라는 직선이 얘를 원점 대칭한 거예요. 그죠? 공식 안 쓰면 되게 귀찮아요. 그죠? 근데 얘가 이 원에 접하신데 그럼 우리가 쓸 수 있는 거는 뭘까요? 요거 쓰면 되겠네. 원의 중심에서 접하니까 요 직선까지의 거리가 이구나. 요거 생각할 수 있겠다. 그죠? 자, 그래서 가자. 요 직선 누구니? 오분의 절대값 사, 삼, 십이 빼기 사 빼기 a, 얘는 오분의 절대값 a 마이너스 팔이니? 그죠? 이건데 얘가 이 대신데, 그러니까 절대값 a 마이너스 팔 얘는 십이고요. 그러면은 a 마이너스 팔은 뿔마 십이네. 따라서 a 값 두 개 나온다. 그죠? 자, 플러스 십일 때는 십팔이고요. 마이너스 십일 때는 마이너스 이 해서 a 값 두 개 계산했다. 그죠? 문제 상황 천천히 하나씩 잘 따라가시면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문제였네요. 그죠? 자, 십 번. 십 번 볼게요. 십 번. 십 번 집중 공략 해볼까요? 오, 원이 계신데 원을 y, 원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원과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 이동한 원이 겹쳐진대요. 자, 그럼 우리는 다 볼 필요 없네. 그지? 자, 그럼 원이 있어요. 여기 사 마이너스 일이 있어. 그럼 나는 원의 반지름은 뭐 변하지는 않을 거니까 우리 중심만 갖고 놀자고. 됐죠? 자, 중심 겹쳐진다는 얘기는 두 놈의 중심이 똑같아야 돼. 그죠? 자, 그러면 얘를 y는 x 대칭한 거 보자. 우리 중심이 어디로 가지? 마이너스 일 사, 일로 가요. 중심이. 그지? 그럼 두 번째 누구죠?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중심은 어디로 가냐?
자, 사 플러스 A 되고 마이너스 일 플러스 B 돼요. 그죠? 얘는 중심이 일로 갔고 요 놈은 중심이 일로 갔어. 근데 얘네들이 서로 똑같다니까 겹쳐진다는 얘기는 중심이 같다는 얘기니까 사 플러스 A는 마이너스 일 대신에요. 또 누구냐? 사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B가 돼야 돼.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 A 값은 마이너스 오니, 여기서 B 값은 오니, 그래서 A 값 다 계산했고 얘네들이 뭐하래? 곱하래요. 음, 그럼 뭐 됐네. 그죠? 그렇게 어렵지 않다, 그지? 그죠? 자, 그래서 얘는 공식을 일단 외워줘야지, 외워줘야지 뭔가 계산도 이제 빨리빨리 진행할 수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전 시간에 했던 거 우리 일 번부터 육 번까지 그 상황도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알고 있어야지 뭐. 그렇죠? 됐니? 됐니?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마지막 한 문제 남았어요. 그죠? 마지막 한 문제. 자, 걔를 하려면 이제 우리 또 내용 요거 봐야죠. 여기 십 번 지워도 되니? 십 번 지워도 되겠다, 그죠? 되냐? 이렇게. 자, 제목 하야 뭐냐면 그래프가 주어진 도형의 이동. 자, 요거 봅시다. 그죠? 자, 얘는 지금 여기서 지금 내가 이제 얘를 세 가지를 통해서 보여줄 건데 요 세 가지만 잘 하시면 그렇게 뭐 어렵지 않아요. 알죠? 그리고 요 문제, 문제 자체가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어떤 데는 막 사 점 후반대에 출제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감사합니다 하고 그냥 푸는 거야. 알죠? 할만하다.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정하는 그 약속을 좀 잘 지켜주시면 돼요. 알죠? 자, 그러면 먼저 우리가 요 그래프가 주어진 도형이 이동할 때는 먼저 순서가 있어요. 순서. 알지? 우리 이 순서대로 진행하는 거야. 뭐냐면 순서가 있다. 첫 번째는 y는 x 대칭. 요 놈이 첫 번째예요. 알았죠? 이게 일 등. 요거 먼저 진행해야 돼. 두 번째는 누구시냐면 축에 대한 대칭. 그죠? 요게 두 번째 거야. 세 번째 거는 이제 마지막으로 누구를 할 거냐면 평행이동. 요게 마지막입니다. 그죠? <coughs> 자, 우리 상황을 봐서 y는 x 대칭이 우선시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축에 대한 대칭, 마지막 평행이동. 요 순서로. 됐죠? 그러면 요 순서대로 진행하려면 우리는 어떤 기준이 있는데, 자, 문자가 기준이에요. 알았죠?
문자가 기준이야. 문자가 기준. 그치? 그 좌표, X좌표 자리, Y좌표 자리, 좌표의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야. 문자가 기준이다. 문자. 그죠? 이건 뭔 말인지 같이 예를 통해서 한번 볼게요. 그죠? 문자가 기준이야. 자, 그러면 우리 간단한 거 먼저 해볼까? 한 두 가지 정도 하면 되려나? 세 가지 할까? 야, 두 가지만 할게요. 아니야, 세 가지 하자. <laughs> 자, 세 가지 하자. 자, 뭐냐면 이런 분이 계시대. 음, 그래프가 이렇게 주어졌어요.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이고 여기 일이라고 하자. 우리 요런 삼각형이야. 그죠? 이놈을 얘라고 줬대. 이렇게 줬대요. 자, 이때 우리 얘를 이동을 할 건데, 자, 뭐냐면 첫 번째, 음, 마이너스 x, y 플러스 일, 얘는 영. 어, 요 그림은 누굽니까? 뭐 요런 문제예요. 그죠? fx, y는 영, 그 도형이 얘일 때 이놈의 그래프는 누굴까요? 이게 문제예요. 자, 일 단계, 일 단계. 그치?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할 순서 요거대로 진행하는 거야. 요거대로. 알죠? 자, 먼저 첫 번째 y는 x 대칭을 할까 봤더니 그럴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y는 x 대칭한다는 얘기는 뭐냐? x랑 y 둘이 자리가 바뀌어야 되는 상황이거든? 근데 얘는 자리가 안 바뀌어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그냥 y는 x 대칭은 필요 없고, 그럼 이 번으로 갑시다. 축에 대한 대칭을 좀 봐야 되겠다. 얘는 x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네. 그럼 x한테 마이너스 붙이려면 무슨 축 대칭해야 되니? y축 대칭을 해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먼저 첫 번째 일 번 얘를 y축 대칭을 하셔야 되겠다. 하나씩 하나씩 가세요. 알죠? 그러니까 x한테 마이너스 붙이려고. 됐냐? 그러면 f 마이너스 x, y는 영 이렇게 만든 거야. 그럼 내가 여기 y 쪽에다 뭔가 좀 작업이 필요하네. 그지? 그죠? 여기 y한테 플러스 일을 집어넣으려면 두 번째 작업 뭐 해야 되니? 이제 평행이동으로 가시면 되겠다. 그죠? 야, y축 방향으로 얼만큼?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을 해줘야지 y 대신에 누가 들어가? Y 플러스 일이 들어가잖아. 이거 도형의 이동이야. 도형의 이동. 그죠? 아, 그래서 내가 원하는 모양 만들어줬네요. 그래서 니네가 할 거는 이 그림을 요 순서대로 진행하시는 거다. 그치? 그럼 그림 보자. 자, 우리 요 놈을 y축 대칭했대. y축 대칭은 y축으로 접었다 피세요. 그럼 요렇게 찍혀 나온다. 요 놈이 얘가 일 번 작업에 의해서 나온 거고, 이 번 작업 보자. 얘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하래요. 그러면 밑으로 한 칸 내려야지. 그럼 요렇게 되시겠다. 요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인 상태고 여기 마이너스 이인 상태. 그래서 이 노란색 이 번 작업까지 했으니까 노란색이 우리가 원하시는 그림이네요. 그죠? 이렇게 찾아가겠다. 알겠니? 자, 그럼 우리 뭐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한번 가보자. 알죠? 한 단계 업그레이드.
자, 이 번 얘를 볼게요. 자, 요거 볼게. 요거 볼게요. 그죠? 자, 그럼 해보자. 해보자. 첫 번째, 어떻게 할까? 어? 얘는 봤더니 x랑 y 둘이 자리가 바뀌어 있어요. 그럼 첫 번째 할 일 어떻게? y는 x 대칭을 합시다. y는 x 대칭. 그러면 얘를 어떻게 바꾼 거야? y, x는 영 이렇게 만든 거예요. 이렇게 만들었고, 두 번째 보자. 두 번째, 두 번째. 축에 대한 대칭이 우선돼야 돼요. y 앞에 지금 마이너스가 붙었네? 여기 y한테 마이너스 붙이려면 우리 기준이 뭐라고? 문자가 기준이야. 문자가. 문자가 알았죠? 여기 자리가 x좌표 자리지만, x좌표 자리지만 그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야. 문자가 중요해. 알았죠? y한테 마이너스 붙이려면 x축 대칭해야 된다. 그냥. 그래서 얘를 x축 대칭할 거야. x축 대칭. 됐지? 그래야지 우리 요놈이 어떻게 돼? f 마이너스 y, x는 영 이렇게 바뀔 거라고. 됐죠? 문자가 기준이라는 건 요거야. 알았죠? 얘한테 마이너스 붙이려니까 y한테 마이너스 붙이는 거야. 그래서 x축 대칭한 거예요. 자, 이제 어떻게 평행이동 들어가야 되네. 평행이동. x한테 x 플러스 일 넣어야 되니까 x축 방향으로 얼만큼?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 해줘야지 요 놈이 들어가네요. 됐죠? 그냥 문자가 기준이에요. 됐냐? 됐니? 그러면 이제 뭐해? 요 순서대로 우리는 저 그림을 그려주면 되겠다는 거네. 자, 해보자. 여기 y는 x 대칭시킬 거니까 여기에 이런 게 있었어요. 이렇게 이런 게 있었어요. y는 x 대칭하면 누구니? 이렇게 오겠다. 그죠? 얘가 일 번 작업에 의해서 온 거고. 자, 이 번 작업 얘를 x축 대칭하겠대. x축으로 적었다 피세요. 그럼 요 밑으로 이렇게 오네. 얘가 이 번 작업에 의해서 온 거고. 자, 삼 번 어떻게 되지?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하래요. 그럼 얘를 평행이동시키면 얘가 이렇게 오겠다. 이렇게요. 여기 마이너스 이고 여기 마이너스 일. 그래서 우리 삼 번 작업 노란색 나왔으니까 우리 결과는 저놈이에요. 이렇게 찾아가겠다. 그죠? 어렵지 않지? 자, 규칙을 잘 기억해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삼 단계 세 번째, 이제 여기서 주의하는 것만 잘 하시면은 이 문제에서 그렇게 틀릴 게 없어요. 그죠? 채빈 알았지? 자, 삼 번 요걸 잘 봐야 된다. 자, 뭐냐면 F y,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 자, 요걸 한번 해볼게. 여기 구분 안 가냐? 자, 벌써요. 얘를 한번 해볼게요. 요거. 요거. 자, 그럼 우리 하는 대로 가죠 뭐. 먼저 x랑 y 둘이 자리 바뀌었다, 그지? 그럼 첫 번째 할 일, y는 x 대칭. 이렇게 되네. 음. 근데 봤더니 x한테 마이너스 붙여야 돼요. 여기 x한테 마이너스 붙여야 돼. 문자가 기준이니까. 그럼 x한테 마이너스 붙이려면 y축 대칭하면 되겠다. 그냥. 그래서 두 번째 y축 대칭을 할 거예요. 그러면 fy, 마이너스 x는 영. 요까지 맞는 거야. 됐니? 그럼 이제 세 번째, 여기 플러스 일을 붙여야 돼요. 세 번째, 플러스 일을 붙일 거야. 여기다 플러스 일을 붙여줘야 돼. 그럼 내가 요 놈을 x축 방향으로 얼만큼 이동시켜야 될까? 여기서 주의하라는 거, 하라는 건 요거예요. x축 방향으로 얼만큼 해야 돼? 플러스 일 들어가겠다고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시키면은 이놈이 안 나와요. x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시켜야 돼. 일만큼. 있냐? 자, 보여줄게. 여기에서 x 대신에 이렇게 보내줘야지 x 대신에 x 빼기 일이 들어가잖아. 그죠? 그럼 얘 전개하시면 어떻게 되니? y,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돼서 내가 원하는 모양이 나오신다고. 됐죠? 요것만 좀 주의하세요. 요 플러스 일 됐다고 마이너스 일만큼 아니야. 그죠? 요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 있는 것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 이렇게 작업이 들어가 줘야 요 놈이 내가 원하시는 이 모양으로 만들어지는 거라고요. 그죠? 있냐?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그림은 요거대로 또 진행하시면 되겠다. 자, 뭐 일 번 작업에 의해서 여기 저 위에 거 쓰자. 일 번 작업에 의해서 요거 나왔고요. y축 대칭이니 이 번 작업에 의해서 요거 그려졌고, 삼 번 작업에서 x축 방향으로 일만큼, 그럼 얘가 다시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되겠네. 여기 일이고 이냐? 그래서 요 노란색 얘가 우리의 결과예요. 됐죠? 그래서 요거 관련된 애들은 요 순서를 좀 잘 기억합시다. 됐죠? 그리고 요거 주의하고 주의하고. 그러니까 지금 요 관련된 문제는 시험물이 어려봤자 요거 주의하는 거? 이게 제일 어려운 거예요. 됐죠? 할만하다. 자, 그러면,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보통 문제집 같은 데 보면 내가 봤을 때는 얘 문제 이동의 순서를 이렇게 잡았어요. 평행이동하고 요거하고 그 다음에 대칭하시는. 보통 문제집에서는 순서를 요 거꾸로 이렇게 잡았어요. 그죠? 근데 그렇게 되면 이거 순서를 반대로 하게 되면은 그때는 문자를 기준으로 보시면 안 돼요. 좌표의 자리를 기준으로 봐야 돼.
됐니? 그래서 어, 뭐 나중에 해설지 그거 구하고 하시면은 거꾸로 돼 있다는 건 알고 계시고, 아, 그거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아예 하지 마. 요거 순서대로 하세요. 됐죠? 요 순서대로. 그럼 내가 이 순서대로 또 시키는 이유는 있겠지, 내가 나름의. 왜 그러냐면 우리가 보통 기출문제들을 보시면, 기출문제 보면 보통 일반적으로 백 퍼센트는 아닌데 다 여기 원점 가까운 데서 도형이 많이 출발을 해요. 원점 가까운 데서. 그러면 자, 내가 먼저 이 상태에서 y는 x 대칭을 하게 되면 니네 원점에 가까이 있는 거를 y는 x 대칭하기는 그래프 보는 게 편하거든. 그죠? 근데 만약에 순서를 거꾸로 하게 되면은, 거꾸로 하게 되면 평행이동을 먼저 해. 그럼 얘가 원점에서 뭐 멀어졌다 축에 대칭했다가 얘가 원점에서 좀 멀어진 상태에서 y는 x 대칭을 생각하시는 거는 조금 불편하잖아. 그지? 원점에서 멀어진 상태에서 y는 x 대칭은 좀 힘드니까, 뭐 힘들진 않지. 그냥 조금 귀찮을 뿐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 최대한 원점에서 가깝게 나올 확률이 더 크니까 먼저 y는 x 대칭을 가까운 쪽에서 먼저 하라고. 됐죠? 그래서 난 순서 이렇게 바꿨습니다. 됐지? 자, 그럼 요거 틀릴 일 없어요. 됐죠? 야, 그러면 십일 번 볼까? 십일 번? 십일 번. 아, 별거 없겠네. 지 아무리 어렵다고 해도 요거 안에서 다 놀아요. 십일 번. 자, 야, 이건 뭐 산수네. 요놈이 <clears throat> 이렇게 여기가 일이요, 여기가 삼이에요, 여기 일이요, 여기 이예요. 그죠? 요거 나타내는 도형은 그랬대. 그럼 우리 야, 첫 번째 알 뭐요? 오, y는 x 대칭됐네. 그래서 요 작업을 먼저 해줘야 돼요. 그죠? 이제 두 번째 알이 누구니? 아, y한테 플러스 일 집어넣을 거니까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 해줘야지 우리가 원하는 식이 나왔네요. 그죠? 자, 그럼 여기다 덧붙여서 한번 해볼까? 드라잉. 먼저 얘를 y는 x 대칭한다. 그죠? 그러면 얘 첫 번째 작업에 의해서 얘가 어떻게 되지? 똑바로 쓰겠다. 이렇게. 이렇게 똑바로 쓸 거예요. 이렇게. 이게 파란색이 일 번 작업에서 나온 거고, 자, 이 번 작업에서 나온 건 누구죠? 얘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그럼 이거 한 칸 내리시면 되겠다. 한 칸 내린 거, 요놈, 이 노란색이 이 번 작업에 의해서 나온 거니까 노란색이 우리의 결과네요. 그죠? 자, 그래서 답은 삼 번 이렇게 체크하겠다. 됐니? 자, 요 뒤에 있는 문제들 다 마찬가지 알았죠? 뭐, 뭐, 일삼일삼 번 그거, 아, 뭐, 상문제 쫄지 마세요. 이거 순서대로 그냥 하시면 돼. 그렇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 이렇게 해서 우리 도형의 이론까지 얘네들 한번 쭉 봤습니다요. 그죠? 그냥 그러면 우리 요거 숙제 얘 언제까지 하는 거였죠? 얘 우리 다음 시간까지 해야지, 그지? 다음 시간까지. 그래서 검사 받자. 그치? 자, 그럼 일단 저거 잠깐 끄시고.